구월 십칠일 씨네타운 시작됐습니다. 육이일구 님이 쿵짝짝 쿵짝짝 오늘 날씨랑 너무 잘 어울리는 선곡이네요 했는데 약간 신나게 걸어가는 듯한 느낌이 느껴지는 곡이었죠. 영화 사운드 오브 뮤직에 나온 My Favorite Things 첫 곡으로 듣고 오셨습니다. 저는 씨네타운 임시 디제이를 맡고 있는 주시은 아나운서입니다. 맘껏 바깥으로 돌아다니기 힘든 요즘 여러분은 뭘 하면서 기분 전환하시나요? 저는 일일 일 아이스 초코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요새는 좀 카페 가기가 어려워서 일일 일 아이스 초코를 하진 못했는데 그 아이스 초코를 마시면서 당이 충전되는 그 기분을 느끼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리고 운전할 때 신나게 노래 부르는 것도 좋아하고 최근에는 또 너튜브로 고양이 너튜브 보는 거에 좀 빠졌어요. 그런 것들을 하면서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오육구사 님이 하고 나면 기분 좋은 일, 커피 마시며 씨네타운 듣기요. <laughs> 저는 이 말을 듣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곽은지님은 저는 휴대폰 앨범 켜서 반려견 사진 보면 너무 행복해져요. 기분이 안 좋다가도 저도 모르게 웃음이 지어지네요. 제가 너튜브로 고양이 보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뭔가 그런 동물들을 보면 마음이 좀 평안해진달까? 이정한님은 서랍장 핫칸에 빼곡히 정렬된 간식들 볼 때 그렇게 좋더라고요. 저도 사실 제 사무실 서랍에 간식들을 몰래 숨겨놨습니다. 혼자 조용히 볼 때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사육일구 님이 쭈디 오늘은 왠지 여유 있어 보여요. <laughs> 그런가요? 드디어 여유가 좀 있어 보이나요? <laughs> 윤태빈님 오늘 입으신 니트랑 스튜디오 색이랑 찰떡이네요. 보호색인가요? 아, 여러분 오늘 씨네타운 보라로도 함께 하실 수 있는데 그 씨네타운 가족 여러분들이 저희 핑크팬더 가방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핑크팬더 룩으로 맞춰서 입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보라로도 많이 많이 즐겨주세요. 오늘은 이 부의 타인의 취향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영화와 영화 음악으로 채워가는 시간이죠. 오늘의 플레이리스트는 고독을 충전하고 싶을 때 보는 영화입니다. 사실 요즘 같은 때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서 충분히 고독 충전되고 계시겠지만 사람을 많이 만나야 하고 그것도 안 맞는 사람이랑 같이 보내는 시간이 길어질 때는 나만의 시간이 절실해지잖아요. 혼자인 게 너무 좋을 때가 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기정화 시간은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자기정화 시간 때 영화나 책을 보거든요. 그래서 오늘 고독을 충전하고 싶을 때 보는 영화, 이 플레이리스트가 굉장히 기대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떨 때 혼자이고 싶은지, 너무 좋았던 혼자만의 시간, 그때 했던 일 같이 이야기 나눠봐요. 샵 일공칠칠 단문 오십 원이고요. 고릴라로도 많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씨네타운 이 시간은 국민인세 성원 애드피아, 지벤세이프티, 유한양행 지르텍, 닥터피엘, 올바른 소파 자코모, 도미나크림 태극제약, 오로라이스 코에픽, 반도건설, 파주운정 신도시 제일풍경채, 한국솔가, 롯데건설, 이브자리, 삼성증권, 이카운트 이알피, 공무원도 자격증도 에듀윌, 영림원 소프트랩, 원할머니 보쌈족발, 삼성화재 다이렉트, 듀오락, 수분충전 링티, 메리츠화재, 일동제약 비오비타와 함께합니다. 영화 보러 가던 날, 너와 함께 본 영화, 영화 보러 가던 날의 추억, 서은진 씨의 사연입니다. 구십팔 학번 대학 새내기 시절 집이 지방이라 기숙사에 들어가게 됐어요. 처음 방을 배정받고 들어가 보니 학년별로 한 명씩 네 명이 같이 쓰게 되어 있더군요. 저보다 다들 언니인데 다행히 성격들이 좋아서 첫날부터 우리 네 명은 완전 친하게 되었습니다. 밥도 같이 먹고 과제도 서로 도와주고 집에서 보내온 맛있는 간식도 나눠 먹으면서 즐겁게 지냈죠. 그러던 어느 날 저녁에 인원 점검이 막 끝났는데 삼 학년 언니가 우리 영화 보러 갈래? 하는 겁니다. 저는 지금 기숙사 문 닫아서 밖에 못 나가요, 언니. 그랬더니 언니들이 웃으면서 다 나가는 방법이 있다 아이가. 언니들만 따라온나. 옷 입어라 빨리. 저는 우물쭈물 옷을 입으면서 겁이 나고 무서워서 언니, 우리 방 사 층인데 창문으로 나가는 거 아, 아니죠? 우리 걸리면 벌점 받아요. 그래도 언니들은 걱정 말고 따라오라는 겁니다. 우리는 불 꺼진 복도를 살금살금 걸어 일 층까지 내려가서 입구에 경비 아저씨가 티비에 빠져있는 틈을 타 재빨리 식당으로 숨어들었고 식당 옆에 쓰레기 버리는 통로로 해서 무사히 밖으로 빠져나왔습니다. 깔깔거리면서 교문까지 뛰어 곧바로 극장에 갔죠. 그날 처음으로 기숙사에서 빠져나와 본 영화는 굿윌 헌팅이었습니다. 맷 데이먼은 어찌나 멋있던지 지금까지도 좋아하는 배우가 되었죠. 영화 끝나고 술을 안 먹어봤다는 저에게 언니들이 생맥주도 사줘서 처음 술을 먹어본 날도 그날입니다. 스릴 있고 재밌었던 우리의 시네마로드. 영화 보러 가던 밤에 행복했던 기억은 지금도 잊을 수 없는 추억입니다. 강지선님, 역시 연기 천재다. 권희정님, 사투리가 외국인이 한, 한국어 하는 것 같아요. 김민규님, 사투리 짜란다 짜란다. 주디 부산 출신인가요? <laughs> 저 놀리시는 거죠 다들. 제가 사실 사투리 강의도 받고 왔는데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요. <laughs> 사투리는 포기하는 걸로. 이 굿윌 헌팅은 저도 자기 정화 시간에 봤던 영화거든요. 맷 데이먼을 통해서 눈 정화하고 윌과 숀의 관계를 보면서 정신과 마음을 정화했던 영화인데 개인적으로는 십 점 만점에 만점을 주고픈 영화입니다. 영화 보러 가던 날, 이 시간은 이렇게 영화 보러 가던 날의 추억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기억 속에 잊히지 않는 그날의 순간, 잊을 수 없는 영화 사연 보내주세요. 샵 일공칠칠 고릴라로 지금 보내주셔도 되고요. 씨네타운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게시판에 남겨주셔도 됩니다. 당첨될, 당첨된 분들께는 치킨 교환권, 피자 교환권, 다양한 선물 보내드립니다. 이번 주에 시네타운에서 준비한 문화 선물도 알려드릴게요. 영화 디바 예매권, 영화 어디 갔어 버나뎃 예매권, 영화 프란시스하 예매권, 극장판 엉덩이 탐정, 텐텐마을의 수수께끼의 탐정사무소 장난감을 보내드립니다. 씨네타운 홈페이지에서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 이정규 님이 오늘 방글라데시 파견 가게 돼서 준비하다가 우연히 여기서 주디 목소리 들으니 너무 반가워요. 와이프 임신 중인데 파견 가게 돼서 너무 걱정되는데 건강히 잘 다녀오길 빌어주세요. 일단 파견 조심히 가시고요. 어우, 와이프분 이렇게 두고 가기가 너무 힘드실 것 같은데 그래도 건강히 잘 다녀오길 제가 빌겠습니다. 우리 씨네타운 가족들이 혼자 있고 싶은 순간, 혼자 있을 때 하는 일, 일들 많이 보내주셨는데 같이 이야기 나눠볼게요. 지혜슬님이 저는 혼자 있을 때 일일 일 버블 밀크티 만들어 마셔요. 요즘 카페 가기가, 카페 가기 어려우니까 타피오카 펄 구매해서 밀크티 만들어 먹어요. 오, 이렇게 만들어 먹을 수도 있군요. 저도 버블 밀크티 굉장히 좋아하는데 한번 사서 저도 만들어 봐야겠어요. 이구이팔 님이 저는 워킹맘인데 하루 휴가 내고 아이는 어린이집 보내고 조조 영화 봤었어요. 큰 극장에 저 포함 세 명 있었는데 집중해서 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혼밥하고 도서관 가서 책 읽으며 오후를 보냈는데 그게 벌써 일 년도 더 됐네요. 언제쯤 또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소소한 하루였는데 그립네요. 아, 이 아이를 보내놓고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셨다니 다시 곧 그런 하루를 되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일 부 끝곡으로 영화 패터슨의 The Whole Town's Laughing at Me 듣고 이 부에서 타인의 취향 이어갈게요.
에스비에스 생활정보.
현재 중부지방은 비구름대가 빠져나가면서 흐린 하늘만 보이고 있고요. 반면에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제주와 호남, 경남과 일부 경북 남부에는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은 종일 남부지방과 제주도에 비가 이어지겠는데요. 특히 내일까지 제주 산지에는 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집중되겠고 남부지방도 최고 사십 밀리미터로 비의 양이 다소 많겠습니다. 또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오늘 오후까지 충청도에는 약하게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과 대전, 부산 모두 이십사 도에 머물러 어제보다 기온이 낮아 대체로 선선하겠습니다. 다가오는 주말에는 맑고 쾌청한 가을 날씨를 만끽하실 수 있겠는데요. 다만 아침 기온이 십오 도 안팎까지 떨어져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세상을 바꾸는 보험 케이비손해보험과 함께합니다.
영화 같은 만남, 영화 같은 날, 영화 같은 사랑, 영화 같은 밤, 영화 같은 시간, 영화 같은 꿈, 매일매일이 영화 같은 하루.
주시은의 씨네타운. 타인의 취향. 각자의 취향으로 만든 영화 플레이리스트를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타인의 취향. 오늘 함께 나눌 플레이리스트는 양선희 님이 보내주신 고독을 충전하고 싶을 때 보는 영화예요. 혼자라서 너무 좋았던 시간들 뭐라면서 그 시간을 보냈는지 여러분 문자 먼저 볼게요. 박영선 님이 전 혼자 있을 때 순정 만화책 봐요. 몇 년 전에 만화방이 폐업할 때 제가 갖고 싶었던 순정 만화 서른 권 샀거든요. 지금 봐도 마음이 몽글거리는 게 연애할 때 생각나요. 어, 순정 만화는 저는 본 적은 없는데 순정 만화 서른 권 flex 하셨네요. <laughs> 양영희 님이 전 혼자 있고 싶을 때 딱히 어디 못 가고 차 속이 나만의 공간이에요. 노래도 크게 틀어놓고 따라 부르곤 하죠. 저도 그렇습니다. 차에서 뭐 발라드부터 신나는 댄스곡까지 다 부르고 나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양선희님의 플레이리스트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화는 영화 Call Me by Your Name입니다. 여름 동안 뜨겁게 사랑하던 올리버가 떠나고 남겨진 엘리오가 모닥불을 바라볼 때의 그 눈빛 잊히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서로의 이름을 바꿔 부르던 엘리오, 엘리오. 사랑이 끝난 후에 밀려드는 고독이 진하게 느껴지는 장면이에요. 두 번째 영화는 그냥 전주만 흘러도 저절로 고독해지는 노래 Shape of My Heart가 흘렀던 레옹입니다. 레옹이 남긴 화분을 마틸다가 땅에 심을 때 그 마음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음악이에요. 그 딱 처음만 들어도 그 영화 레옹만의 분위기가 느껴지죠. 고독이 흘러넘치는 노래 스팅이 불렀습니다. Shape of My Heart 듣고 올게요. 오사공칠 님이 이 노래는 들을 때마다 크 소리가 절로 나오는 것 같아요. 한번 같이 크 할까요? 크.
그러니까요. <laughs> 나탈리 포트만의 눈을 보고 있으면 빨려 들어가는 기분도 전 느꼈던 것 같아요. 유병환 님이 십 년 동안 아이랑 같이 잠을 자다가 이제야 방 꾸며주고 독립시켰답니다. 잠들기 전에 포근한 내 침대에 혼자 쏙 들어가 음악 듣고 있으면 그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짧지만 나만의 시간, 그 시간이 저에겐 힐링입니다. 우리 유병화 씨 굉장히 소소한 행복을 잘 느끼시네요. 늘 작더라도 그런 행복이 곁에 있기를 살포시 바라봅니다. 조윤성 님이 혼자 있을 때 지난 편지들을 열어봅니다. 초등 일 학년 첫 짝꿍부터 첫사랑까지 저는 수백 통의 편지를 간직하고 있거든요. 옷장 깊이 묻어둔 편지를 읽기 시작하면 몇 시간은 순삭입니다. <gasps> 대단하신데요. 저는 친구가 예전에 뭐 우정 편지 이런 거 보여줬는데 다 불태우라고 했거든요. <laughs> 전 좀 낭만이 없었나 봐요. <laughs> 자, 그러면 타인의 취향, 고독을 충전하고 싶을 때 보는 영화 세 번째 영화 소개해드릴게요. 세 번째 영화는 쓸쓸한 영화 조제 호랑이 그리고 물고기들이에요. 바다 모텔씬에서 조제가 혼자 읊조리는 말이 너무 외롭게 느껴졌어요. 옛날에 내가 살던 곳이야. 깊고 깊은 바닷속. 난 거기서 헤엄쳐 나왔어. 거긴 정적만 흐르지. 별로 외롭진 않아. 처음부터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그냥 천천히 천천히 시간이 흐를 뿐이지. 네, 이 분위기 한번 느끼고 올까요? 이별. 사공팔사 님이 혼자 대패 삼겹살 집을 자주 가는데요. 내가 열심히 고기 구워서 세네 점씩 쌈 싸 먹으면 너무 꿀맛이에요. 일단 누구 눈치 안 봐도 되고 돼지기름에 심취할 수 있다고요. 주로 새벽 시간대에 가는데 지금은 사장님이랑 친해져서 이런저런 얘기도 나눠서 좋아요. 쭈디는 혼자 삼겹, 삼겹살집 가보셨나요? 아니요. 저는 <laughs> 생각해보니까 혼자 해본 게 별로 없네요. 혼자 밥 먹는 거 안 해봤는데 대단하신데요. 그래도 사장님이 곁에 있으니까 혼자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남경님이 잔디밭에서 돗자리 깔고 댕댕이들과 누워서 음악 흥얼거리며 쉬다가 하늘을 봤는데 새파란 하늘에 구름이 둥둥 너무 비현실적이고 행복했던 순간이었어요. 맞아요. 하늘에 구름이 예쁘게 뜨면 기분이 참 좋아지잖아요. 오늘 고독이 주제라서 그런지 노래가 너무 쓸쓸해서 아침부터 가을을 훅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플레이리스트 볼까요? 네 번째 영화는 하얀 눈이 덮인 밤, 외로운 소년과 뱀파이어 소녀의 사랑 이야기 렛미인이에요. 스산하고 고독하고 쓸쓸한 아주 시린 영화죠. 마지막 여행용 가방에 대고 모스부호로 대화를 나누던 장면이 강하게 남아있네요.
김나영 씨가 날씨도 흐리고 음악도 잔잔한 호수같이 흐르니 얼큰한 게 땡기네요. 점심엔 육개장 먹어야겠어요. 저도 육개장 굉장히 좋아하는데 저희 회사 근처에는 육개장 파는 곳은 없는 것 같아요. 굉장히 아쉽네요. <laughs> 마지막 영화는 로만 폴란스키 감독의 피아니스트예요. 잔혹한 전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숨어 지내던 피아니스트의 실화를 그린 영화죠. 생존은 역시 고독한 건가 봐요. 피아니스트 블라덱 슈필만이 연주하던 중에 방송국이 폭격을 당하면서 영화가 시작되죠. 이 영화가 전쟁의 참혹함 또 그 안에서 그 처절한 연주가 굉장히 기억에 남는데 그때 연주하던 곡 쇼팽의 야상곡 C샵 마이너 들으면서 인사드릴게요. 멋진 하루 보내세요. 영화 속 주인공처럼.
그대와 함께 언제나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